오호, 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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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 손으로 잡았어. 아, 이거 손으로 잡다니. <laughs> 손으로 잡았어. 터져가지고. 아, 아, 빵 좋습니다. 아, 야, 나이스. 와, 벌써? 벌써? 보자. 야, 오늘 영상 올라가겠네. 구독자 이벤트 한다고 또 바로 이렇게. 정읍이야, 너 안 빠져. 오후. 우와, 차차차차차차. 우, 우. 어, 미안하다, 야. 오늘 조과입니다. 다시는 삼치가 하나, 얘 둘, 두 개. 얘는 사이즈 괜찮죠? 그래도 얘가 제일 크네. 오, 세 개. 오, 얘는 좀 빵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마리 잡았고요. 아까 전에 대삼치 하나, 추정으로 되는 대삼치 하나 터뜨렸습니다. 오늘 영상에는 구독자 이벤트 한번 들어갈 거고요. 뭐 별건 아니고 여기 바로 삼치낚시 나가시라고 요거 크롬메탈 다섯 개 케이스에 넣어가지고 여기 와이어 줄까지 다섯 개 넣어가지고 요거 추첨해서 오늘 세 마리니까 세 분 추첨으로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신청이라고 적어주세요. 추첨 오늘 화요일이니까 화, 화수목, 목요일날 할게요. 목요일날, 목요일날 열두 시? 열두 시 정도로 해가지고 추첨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꽝맨입니다. 오늘 유월 이십사일 새벽 다섯 시 반이고요. 시화방조제 왔습니다. 오늘 날씨 좋네요. 오늘 딱 석양도 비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오물에 일출이 다섯 시 십오 분, 이제 해 뜰 시간이죠. 저기 빨갛게 보자. 만조가 세 시 반, 만조 두 시간 뒤고요.
일 초소 중간까지 자리 풀입니다. 아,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내일부터 비 온다고 또 오늘 다 몰렸나봐요. 어, 오늘 사용할 채비는 구 피트 기간이즘 티탄하츠 씨배스고요. 미디엄대입니다. 릴은 사천 번 하이기어 미디엄 스풀이고요. 합사 구합사 영 점 팔오, 채비는 여기 삼십 그램 크롬메탈 기본 채비에 와이어 채비 원줄 연결입니다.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시야에 베이트 붙었다고. 원래 연속으로는 연이틀은 피곤해서 안 나오는데 오늘은 나와야 되는 날입니다. 자, 음, 음, 삼치가 폭발적으로 입질해가지고 마리수 좀 아침부터 하면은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요? 일단은 자리가 발판이 편해야 되니까 발판을 좀 편한 자리 좀 맞춰서, 아, 발판 여기가 더 좋겠네요. 음. 이 시야에 보시면은 포인트가 어디냐 물어보시는 분도 있는데, 어차피 삼치가 효율성이기 때문에 저 끝에 일 초소에서 나오면은 저 끝에 삼 초소까지 나오는 겁니다. 어, 삼치가 들어왔냐 안 들어왔냐가 중요한 거지 특별하게 잘 잡히는 포인트 없습니다. 초입도 잘 나오고 이 초소 넘어서 잘 나오고 드럼만 있으면 잘 나옵니다. 오늘부터 오늘도 똑같이 바닥부터. 오늘 뭐 보일링 보이는 건 없고 그래도 지금 삼치 밥 먹을 시간이니까 내일부터 수요일이죠. 수요일부터 해서 이제 비 온다는 것 같은데 장마 시작입니다. 하하, 참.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비 좀 와야 돼요. 물론 낚시 못하는 건 너무 아쉬운데 비 좀 와야지 열기가 식지 이거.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해놓고 오늘 꽝 치면은 <laughs> 영상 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아우, 일출 노을 너무 이쁘다. 야, 이 맛에 낚시 옵니다 진짜. 풍경도 보고 아침부터 땀도 빼고 걷는 것도 걷고 아침 운동으로 시야가 역시 최고입니다, 최고. 야, 나이스. 와, 벌써? 벌써? 보자. 야, 오늘 영상 올라가겠네. 아, 구독자 이벤트 한다고 또 바로 이렇게 삼치가 영상 못 쓰게 될까봐. 어디 보자. 일단은 삼치를 히트하면은 놀 자리를 찾아야 됩니다. 사이즈는 형 걸었어, 걸었어. 보자, 얼마나 한 거나. 오우 힘, 오우 힘. 일로와. 돌 박혀 그렇게 하면. 그래, 정읍이야. 너 안 빠져. 우후. 야, 온지 뭐 몇 분이야 이거. 캐스팅 한 네다섯 번 만에 우 바로 나와줍니다. 우. 역시 제가 오늘 나온다 그랬죠? 씨알 베이트 붙어가지고 오늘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와, 차차차차차차. 우, 우. 어, 미안하다, 야. 미안해, 놓쳤어. 미안, 미안. 자, 삼치입니다. 나올 때, 야, 이거 너무 빨리 나왔는데? 캐스팅 네 번째 정도에 나온 것 같은데. 와, 역시 붙었을 줄 알았다. 오늘 마리수가 될지. 어휴.
아까 전에 입질 한번 하고 두 번째로 문 거였어요. 입질 한번 왔었는데 어? 긴가민가 했는데 긴가민가 하면서 감아줄 때 바로 하나 또 따라와서 물더라고요. 히트 수심은 중층입니다. 그리고 한 마리 들어오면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삼치는 무리지어서 다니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더 잡아야 돼요 지금. 아, 오늘 갈매기도 좀 있고 분위기 좋습니다. 그래, 어저께 멸치 들어왔더라. 감으실 때 액션이니 뭐 그런 거 별로 안 중요합니다. 어차피 메탈이 삼십이 밖에 있으면 무는 거라서 막 이런저런 고민하지 말고 그냥 기계적으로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 무한반복입니다. 대신에 캐스팅만 멀리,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무조건 뭅니다, 삼치는. 나이스 나이스. 어우, 이건 사이즈 좋다. 형 걸었다. 어우, 얘 사이즈 좋다. 어우, 야, 아, 야, 대박이네. 아, 너무 아깝다. 봤지? 봤지, 형? 봤지? 아, 야, 대삼치 이렇게 놓치네. 야, 환장하겠다, 진짜. 히트. 야, 너는, 너는 안 크잖아. 와라. 드롭봉 가능할 것 같은데, 얘는. 어우, 다 와서 이렇게 힘을 써. 오, 사이즈 좋은데. 와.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오호, 들어. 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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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 손으로 잡았어. 아, 아, 이거 손으로 잡다니. <laughs> 손으로 잡았어. 터져가지고. 아, 아, 빵 좋습니다. 아, 후. 후, 절로 가. 됐다. 오, 또. 후. 아, 아까 놓친 게 아쉽다. 우. 이 정도면은, 오자. 오자 삼치. 감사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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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얘는 빵 좋네요. 빵 좋아. 아, 손에. 아, 아, 이 손은 어떡하냐, 이걸. 아, 아, 마지막에 터져가지고, 좀 전에 놓친 게 있어가지고, 아까워서 손으로 잡았더니. 조금만 더 해봐. 들어왔어. 나이스. 그렇지, 바로. 오케이. 아, 돌멩이가. 형! 아, 좋았어. 지금 수, 앞에 수심이, 발 앞에 수심이 너무 없어가지고, 뛰어서 가야 됩니다, 뛰어서. 안 그러면 돌에 박혀가지고.
어, 여기까지 살았다. 여기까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잘았어. 오케이. 오케이. 어, 미끄러. 와우, 이쁘다, 얘는. 이쁘죠? 아, 어피 물고 나왔네. 여기 위에. 어시스트 물고 나왔어요. 보자. 짠. 어우, 이쁜 삼치입니다. 오늘 조과입니다. 다시는 삼치가 하나, 얘 둘, 두 개. 얘는 사이즈 괜찮죠? 마지막으로 얘가 제일 크네. 오우, 세 개. 오, 얘는 좀 빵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마리 잡았고요. 아까 전에 대삼치 하나, 늦 추정으로 되는 대삼치 하나 터뜨렸습니다. 오늘 영상에는 구독자 이벤트 한번 들어갈 거고요. 뭐 별건 아니고 여기 바로 삼치낚시 나가시라고 요거 크롬메탈 다섯 개 케이스에 넣어가지고 여기 와이어 줄까지 다섯 개 넣어가지고 요거 추첨해서 오늘 세 마리니까 세 분 추첨으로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신청이라고 적어주세요. 추첨 오늘 화요일이니까 화, 화수목, 목요일날 할게요. 목요일날, 목요일날 열두 시? 열두 시 정도로 해가지고 추첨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어? 아우, 무리 안 하려고.
어?
무리 안 하려고.
잘했어.
어제 너무 고생해갖고, 아우.
어. 얘네가 너무 늦게 들어왔어, 오늘. 아까 물 좀 많을 때 좀 들어왔었어야 되는데 거의 지금 간조 다 된 다음에 들어온 거잖아. 간조 다 된 다음에 들어오니까 수심이 안 나오지. 어, 누가 박살냈네.
큰 거 잡았는데.
아, 아까 터트린 거 너무 아쉽다. 걔가 진짜였는데. 그래도 어제랑 확실히 다르네, 오늘. 어제는 진짜 겨우 한 마리 막 간신히 뽑아내는 거였으면 오늘은 그래도 나오긴 하네 오늘은.
딴 사람도 막
그러니까 아까 형 옆에서 잡았다며. 큰 거 잡았어?
어, 큰 거 잡았어. 좀 크더라고. 한 이만 원인가?
아, 내가 아까 빠진 거 그거 아니야? 나랑 거의 비슷하게 비슷하게 잡았구나.
좀 지났지.
아, 그래?
터져갖고 확 걷어내버려.
안 그래도 내가 어저께 와이프한테 오빠 편광 선글라스 하나 사야 될 것 같다고. <laughs> 물속이 다 보인대 하면서 사, 나도 사야 될 것 같다고. 근데 오빠 보이면 잡아. 그래서 아, 아 필요 없겠다. <laughs> 한 뼘 두 뼘 되면 나오지 말아야 돼. 나오지 말다가 한 구월 말인가 그때부터 다시 이제 씨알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것 같던데.
아니, 그때 잡아도 그렇게 큰 게 없어.
어,
내가 그 십일월 달까지 잡아봤거든.
어, 내가 십일월 말까지 잡아봤어.
그 큰 게 안 나오더라고.
십이월 되니까 딱, 딱 안 나오더라. 어.
수온 내려가면 안 나와.
근데 수온이 그렇게 많이 안 내려갔었는데 십이월 되니까 작년에 십일월 이십 며칠까지인가 잡아본 것 같아.
아유, 시월 말에도 새벽에 와서 하면 손 시려.
어, 맞아. 마무리입니다. 오늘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베이트 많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삼치 들어올 줄 알았는데 역시 많이 들어왔죠. 생각보다 오늘 잘 나왔는데, 아, 아까 대삼치 같은 거 하나 놓친 게 너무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세 마리 잡았으면 손맛은 충분히 봤으니까 그대로 만족합니다. 아까 그 구독자 이벤트 영상, 어차피 구독자 몇 명 없습니다 저. <laughs> 저기 뭐 댓글에다가 구독하시고 신청 적어주시면은 추첨해가지고 목요일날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저기 뭐야 당첨자들 올려드릴게요. 어차피 사다리로 올리는 거라서 확률 높습니다. 어, 뭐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받으시면 바로 낚시 가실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오셔가지고 손맛 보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